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부산 남구 우암동에서 영어 개인 과외 교습을 하고 있는 영어 동반자 홍지영 원장이라고 합니다. 저는 학창시절부터 영어에 굉장히 관심이 많았고 외국어 고등학교와 미국 교환학생 과정을 거치면서 한국에서 영어를 배우더라도 유창하게 할 수 있다라는 확신과 자신감을 가지고 현재 학생들을 지도하고 있습니다. 발표 당일 대상 수상이라는 이 문구를 확인하고 굉장히 놀라고 가슴이 벅찼습니다. 겨울방학 동안 오백 단어를 열심히 공부하고 준비해준 학생에게 이 모든 영광을 돌립니다. 토셀보카 스타터 과정의 책으로 가볍게 매일매일 한 유닛을 공부했습니다. 학생이 정확한 발음으로 뜻을 잘 알고 있는지 제가 일일이 확인했고 그 이후에는 단어를 모두 제가 정리해서 이렇게 매일매일 테스트를 봤습니다. 단어는 정확한 발음과 강세로 익혀야 스펠링 암기가 매우 쉽습니다. 따라서 저는 여기 보시면 큐알코드를 찍어서 직접 발음을 어, 따라하도록 했습니다. 또한 조금 어려운 단어 같은 경우는 문장 내에서 익히면 그 쓰임이 매우 자연스럽고 또 기억하기도 쉽습니다. 굉장히 오래 기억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학생들이 어, 한글 단어 자체가 힘들거나 또는 잘 외워지지 않는 경우는 이렇게 문장에서 학습할 수 있도록 지도했고 이 모든 과정은 학생들이 스스로 할 수 있게끔 자기 주도 방식을 이용했습니다. 매우 큰 긍정적인 효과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대상 수상이었기 때문에 당시 이호열 박사님으로부터 상을 받게 되었고 학생은 그 점을 매우 큰 영광으로 여기고 있습니다. 자체적으로 캠퍼스 투어도 하게 되었습니다. 학생은 대학생이 된다면 반드시 고려대학교에 진학하겠다라는 그런 큰 포부를 가지고 있답니다. 어휘 암기를 소홀히 하거나 힘들어하는 학생들을 위해서 기획된 아주 좋은 시험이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컴퓨터 방식의 아이비티 방식으로 누구든 언제든 접근할 수 있어서 너무 편리하고요. 또한 타임 어택이라는 방식은 기존에 없었던 참신한 그런 시험 방식이라고 생각합니다. 문제를 신속 정확하게 푸는 방식은 학생들이 매우 재밌어하는 형태입니다. 앞으로 칠월에 있을 여름 토셀 보카 올림피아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학생들과 학부모님들께 이 대회를 소개하고 있으며 단어의 중요성을 다시금 알려드리고 있답니다. 마지막으로 저에게도 이 영광의 상을 주셔서 매우 감사합니다. 좀 더 분발하고 열심히 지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